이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부터 오늘 이 말씀까지 또 이어지는 말씀. 요한일서는 참 이 귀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제목을 존재, 진리, 사랑, 순종 이렇게 제목을 잡아봤습니다. 항상 요한일서를 볼 때마다 우리가 안에 있다는 거, 안에 있으면 진리가 있다는 거, 또 그 진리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사랑은 은혜라고 할 수도 있어요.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가 사랑하는 그 사랑 가운데 진리라는 거, 그 가운데 계명을 지켜야 된다는 거, 말씀, 순종. 그래서 존재, 진리, 사랑, 사랑은 은혜라고 할 수도 있고 순종은 행함이라고도 할 수 있고, 이것이 요한일서에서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제 이런 와중에 이제 끄트머리에 가면 또 기도를 또 강조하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체 존재와 진리와 사랑과 또 행함과 그 가운데서 이제 진리가, 아, 아, 기도가 우리에게 요구되는, 그래서 뜻대로 구하면 얻는다는 그러한 말씀. 이 사도 요한의 이런 말씀은 요한복음에도 우리가 뚜렷이 알 수가 있고, 전 성경을 통하여서 이렇게, 그래서 사도 요한을 최초의 신학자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 신학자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것을 우리가 조금 알 수가 있습니다. 사귐이라는 거, 교제라는 거, 코이노니아라는 거 계속 우리가 일 장 일 절부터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사귐이 있다. 사귐은 피의 연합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귄다. 근데 그 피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우리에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영접하여 그 독생자의 영광을 보니라는 것이 마치 뭐 예수님이 이렇게 딱 우리 앞에 오시고 우리는 뭐 딱 마주셔서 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이 시대에 우리가 이 땅에 참빛이 임하였고 그 독생자의 영광을 보고 또 믿고 영접하고, 그래서 그 영광을 보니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할 때 그 영광을 보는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자기 자신을 주시고 그리고 성, 보좌 우편에 성령을 내려주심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아서 그게 본다는 거예요. 그게 요한, 요한복음 일 장에. 그게 본다는 것은 무슨 생눈으로 우리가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거듭나서, 그러니까 뭐예요? 곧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또 참빛이 임하였다. 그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대속사역을 이야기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난주에 이 장 일 절에는 뭐예요? 바로 파라클레토스. 예수님이 우리의 보혜사시다. 그게 대언자다. 이렇게 우리가 번역할 수 있는데 보혜사라고 해도 어, 좋다. 오히려 보혜사라고 하면 성령으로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칭하는 것에 대언자라고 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보혜사야말로 원보혜사는 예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장 일 절에는 그냥 보혜사로 번역하는 것도 좋았을 것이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보혜사가 이 장 이 절에는 화목 제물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가 사귄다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일 장 칠 절에 그래서 그가 우리의 화목제물 되시고 보혜사 되시고 이 장 일 절 이 절. 그래서 이것이 벌써 보혜사가 뭐예요? 우리에게 예수님이 우리 안에 보혜사로 임한 게 보혜사 성령의 임재거든요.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 임하였으니까 성령이 임하였으니까 보혜사신 예수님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그 성령을 보혜사 성령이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임했고, 임했고 진리의 성령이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다 이 말이에요. 진리의 영, 말씀의 영, 보혜사 성령, 그게 우리에게 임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가 내 안에 산단 말이에요. 그 예수는 나를 위해 죽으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삼 절에 계명이다. 이것은 말씀의 영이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말씀으로. 예. 그래서 예, 우리가 성경에서 계명이다, 율례다 이렇게 사도들이 기록한 그런 말씀을, 어, 말씀을 예, 통칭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다라는 것은 말씀의 영이 우리에게 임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에게 역사하고 우리가 그 말씀을 분별하고 또 받아들이고 수납하고. 그런데 오늘 삼 절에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이제 진리가 우리에게 임하고 지금까지 말씀에 예수님의 피의 복음의 역사로 그래서 그 진리가 임하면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보혜사 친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대언자 그 임하면 우리가 이제 말씀을 알고 말씀을 지키는데 이른다는 거예요. 말씀을 알고 말씀을 지키는데 이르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삼 절에 지키는 것이 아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는 것이 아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지키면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어떻습니까? 우리가 안다는 것이 뭡니까? 왜 아는 것입니까? 안다는 것이 내 전체가 반응하는 거 아닙니까? 나 뜨거운 걸 알아요. 그런데 뜨거운 걸 만져도 가만히 있어요. 그럼 뜨거운 걸 아는 겁니까? 뜨거운 걸 안다 그러면 피하는 게 아는 거죠. 나는 뜨거운 걸 알아, 뜨거운 걸 알아. 뭐 책을 만 페이지를 써도 뜨거운 거 만지고 인식을 못하면 그 사람은 뜨거운 걸 모르는 사람이죠. 행하지 않으면 모르는 겁니다. 행하지 않으면 찬 거 더운 거 구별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찬데도 어, 안 찼다 그러고, 더러운데도 더럽지 않다 그러고, 또 착한데도 어, 착한 대로 마음이 끌려가지도 않고, 뭐 더러워나 뭐 불결하나 불결하나 정결하나 선하나 악하나 그냥 아무 뭐 내가 반응도 없고, 그런데 나는 선과 악을 알고, 그런데 내가 정결과 불결을 안다. 그것은 모르는 겁니다. 계명을 지킬 때 가장 바로 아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제가 설교를 했는데 이렇게 설교한 것이 떠올라요. 제가 행할 때 믿음도 있고 고백도 있고 기도도 있고 능력도 있고 진리도 있다. 사람이 행할 때 그 행하는 순간 우리가 소자 하나에게 베푸는 순간 내가 사랑을 아는 거예요. 그럼 모르는 거예요. 그거 안 하는 것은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내가 머리로 아는 건 아는 게 아닙니다. 그 오늘 그 말씀이에요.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을. 자, 계명이 그를 안다는 것은 뭔가 하면 사실상 여기에 이제 계명이 언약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실체가 예수라고 아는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것은 우리가 안다는 것은 아, 이것을 예수님이 다 이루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의 가운데서 이 말씀을 받는구나.
그게 사실 예수를 알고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에 의지하여 행하는 자만이 신구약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신구약 말씀을 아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그렇게 많아도 선한 사마리아인이 사랑을 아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이. 우리가 말씀을 주일날 보았지만은요. 그래서 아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과 관계됩니다. 우리가 실행 안 하면 모르는 것입니다. 반응 안 하면 모르는 것입니다. 우리 머리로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아는 것은 뭐냐? 달리 말하면 성령의 역사로 부지불식간에 우리가 여호와를 찬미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떡을 떼고, 그건 아는 겁니다. 그건 아는 거예요. 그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예, 말씀을 들으니, 보혜사 성령이 임하면, 예, 그냥 보혜사 성령이 임하여 말씀을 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이 말씀을 연구한다. 그게 아니라 말씀이 임하면 말씀대로 살고, 그렇죠. 그러니까 신령한 지식이라는 것은 고백적 지식이고 능력이 나타나고, 무엇보다도 신령한 지식은 은혜가 역사합니다. 은혜가 역사합니다. 그래서 가장 은혜로운 게 가장 심오하다. 저는 그렇게 학생들에게 항상 이야기합니다. 가장 은혜로운 게 가장 심오하다. 우리가 은혜를 모를 때는 날카롭게 여기저기 많은 것을 막 분석하고 읽고 또 뭐 논하고, 그게 아는 것 같이 생각하지만 그거에 잘, 그거에 다 버릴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의 완성은 은혜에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성경에서 안다, 구약에서 안다, 신약에서 우리가 여호와를 안다. 예. 그, 그 말입니다. 여호와를 안다. 이것이 마치 지식을 갖고 열심히 행하여서 윤리적으로 그게 아닙니다. 은혜가 임하여서, 은혜가 임하여서, 예. 우리가 회개할 때 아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예, 참 착하게 살고 싶고 좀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고 싶은데, 그런데 내가 부족함이 있고, 그거 아는 겁니다. 그런 것이, 그런 것이 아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하고 있어요. 그래서 행함이 없으면 진리가 없거나 또 진리가 있다 하나 능력이 없다.
그러니까 두 가지입니다. 진리가 없거나 진리가 있다 하는데 능력이 없거나 행함이 없거나, 이게 사실 같은 말입니다. 예. 근데 우리가 이제 구별을 해보면 두 가지 이렇게 드러나잖아요. 예. 하나님이 사랑하라라는 것을 내가 아예 들어본 적도 없어요. 그럼 진리가 없다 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했는데 또 거룩하라라고 했는데 내가 도무지 거룩의 마음이 없어요. 예. 그냥 성경에만 있어요. 그 말씀이. 예. 거룩하라는 것은 내 안에 그냥 내가 뭐, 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말을 생각해 보지도 않아요. 그냥 어, 성경에만 적혀 있는 걸 나는 알고 있어요. 예. 이 두 가지가 다 오늘 사 절에 보면 이게 요한일서에 계속 또 나옵니다만은, 예. 거짓말하는 자다. 제가 이 성경, 이 말씀을 어, 이렇게 준비하면서 어, 이 퍼슈케스, 어, 퍼, 예. 그렇죠. 퍼슈스케스라고 해요. 이게, 이게 뭔가 하면 이 단어가 영어로 pseudo라는 단어예요. 어, 비슷하다, 유사하다, 의사하다, 의사 있잖아요. 유사, 의사, 비슷하다. 예? 비슷할 유자, 비슷할 의자. 예, 그겁니다. 그 여기를 뭔가 하면 거짓말하는 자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예, 거짓말하는 자는 퍼투스케스인데, 예, pseudo인데, 예, 우리가 가명 이런 거 할 때 이, 이 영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하면 그럴듯하다는 거예요. 그럴듯하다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자라는 것은. 예. 모르고 아는 채 하는 것도 거짓이고 알면서 안 하는 것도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지금 삼 절과 사 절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고 안 하는 것도 거짓이고, 예. 그러니까 모르고 아는 채 하는 거. 그러니까 지식, 모르고 아는 채 하는 것도 거짓이고, 알면서 안 하는 것도 거짓이고, 그 사람에게는 사 절 후반에 뭐예요? 진리가 없다. 예. 바로 알레테이아가 없다. 진리가 없다. 예. 예. 다시 우리가 이 진리라는 게 벌써 뭐예요? 은혜의 분을 막 품고 있는 은혜의 분을 바른 그 진리란 말이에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러니까 지금 사도 요한이 윤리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은혜를 말한단 말이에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면 안다 하면 행하는 것이고, 예. 우리가 새벽에 얼마 전에 봤지만 야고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거울 보듯이 지나가고 매일 그걸 보듯이 그냥 쑥 지나가고 쑥 지나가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해라. 행해야 살아있는 믿음이다. 그리고 아브라함, 예? 이제 나오지 않습니까? 오늘 여기 말씀도 그겁니다. 우리가 진리가 내 안에 있다. 진리가 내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사실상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 여기서 우리가 잠잠히 담대함을 갖습니다. 내가 나의 소질을 따지거나 내가 나의 버릇을 따지거나 습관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매번 매번 매번. 나는 본래 어릴 때부터 이랬어. 그래서 내가 이렇게 살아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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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가 임하여서 내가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하는 그런 게 성경에 있습니까? 항상 여호와를 만나고 엘리야도 다윗도 여호와의 그때그때 때에 따른 은혜로 은혜로 알고 시편도 보면 그래서 내가 알았다. 여호와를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내가 깨달았다. 그리고 뭐예요? 담대하다는 게 바로 은혜 아닙니까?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은혜라 하면서 진리를 배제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은혜가 있고 진리가 있음이 함께 있다는 거죠. 이게 요한 일서의 가장 강조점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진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은혜가 있고, 그 사실상 거짓말장이다, 거짓말장이가 아니다라는 것은 그것조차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은혜에는 진리의 역사가 있고 그 진리의 기록이 계명이고 율례고 우리가 지금으로 말하면 성경이고 말씀이고, 그래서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여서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는데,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는데 이 순종은 육 절에 나옵니다. 그 안에 무엇이 있느냐? 사랑이 나옵니다. 이제 사랑이. 예, 이게 오 절입니다. 지금 오 절에. 예, 그래서 이 요한 일서에 이제, 이제는 뭐냐? 그러면 한번 봐요. 우리 안에 진리가 있다 하며 진리대로 행하지 아니하면, 곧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면 거짓말하는 자인데, 그 우리가 진리가 있다 하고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어찌하여 그렇게 살게 되냐? 그것이 바로 사랑받은 자예요. 거기 보면 오 절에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에게서 온전하게 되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의 사랑받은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탁 들어와요. 그 이게 막 익어요. 이, 이, 이게 익어가지고 이게 완성되는 게 곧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는 거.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게 오 절에서. 예. 이게 얼마나 귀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
우리가 부모님들 사랑받아요. 혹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조심스럽기도 해요. 나는 뭐 어릴 때 부모님 얼굴도 본 적도 없고, 예, 곧 돌아가셨고, 아니면 곧, 예, 예, 무슨 일로, 예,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고아원도 있고 그런 게 있어요. 그러나 그분들 이야기도 들어보면 자주 안 봤어도, 오랫동안 안 봤어도 그래도 그분들이 부모의 사랑을 전혀 안 받았다라고 할 수도 없어요. 예, 그분들이. 제가 최근에 이렇게 어, 그 어디 동영상이 하나가 있는데 보니까, 예, 육십 년인가 몇 년 만에 북한에 만났어요. 그 자식은 거의 부모를 처음 만난 거예요. 나자마자. 예, 군대 가서 어, 결혼하고 삼 개월 말인가 임신을 했는데 군대를 갔어요. 그리고는 한 번도 못 봤어요. 그 유복자로 나왔어요, 아기를. 유복자는 아니죠, 사실. 아니, 죄송합니다. 예, 살아 계시니까. 그래서 만났는데, 예, 그 이, 이 사람 평생 그 아버지를 그리면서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 만나고 나서 이제 병이 생겼는데 매일 우는 거예요. 그 잠시 만나고 헤어지고 나서 매일 그냥 우는 거예요. 그냥 눈물, 눈물이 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생각을 해봤어요. 사랑이란 게 뭐냐. 예. 사랑이란 게. 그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을 많이 받았다. 저 사람은 사랑을 많이 받고 컸다. 물론 저도 정말 제가 그 생각이 있어요. 객지 생활하면서, 어, 고등학교, 대학교 이럴 때 객지 생활하면서 그래도 저를 지켜준 것은 어머니의 사랑이었어요. 예. 어머니의 유순함. 예. 그 나는 온유해야 된다. 내가 생활이 막 힘들고 이러면 사람이 잔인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착해야 된다. 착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예. 어디가, 어떤 경우든 모질면 안 된다, 사람이. 예. 그런 마음을 많이 가졌어요. 그게 우리, 제가 어머니에게 너무 불효자지만, 그게 제가 우리 어머니에 대한 어떤 그런 조금이라도의, 예. 뭔가 그렇다고 누가 그걸 누가 생각이라도 하겠습니까만, 제 마음 속에는, 예, 예, 난 그래 살아야 된다. 예. 보면 아, 어, 죽어보자. 막 내가 그냥 안 둘 거야. 막 이렇게 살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안 가지는 것은 뭐요? 오늘 여기 말씀 보세요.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서. 예. 그러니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그 앞에 뒤에 보세요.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 안다. 이게 이제 이게 요한복음 뭐냐면 예수가 우리 안에 있고 사랑이 우리 안에 있고 그 사랑이 하, 무르익어요. 무르익어요. 그게 이제 뭐예요? 은혜와 진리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요한복음 요한일서 사 장에 또 강하게 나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먼저 사랑하였으니 너희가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리고 뭐예요? 계명을 지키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니. 오늘 여기 말씀, 계명, 말씀이죠. 사랑. 그리고 진리가 임하여 있고. 그리고 뭐예요? 우리 안에 은혜가 있는 우리가 누구냐? 바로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사는 그 존재다 이 말이에요. 예, 우리의 존재가. 그 이게 우리 기독교인의 어, 이게 아주 이, 이 사도 요한의 요한복음도 이런 이게 많아요. 우리가 보면. 그러나 이것을 더 마치 이렇게 예, 교리화하듯이 가장 그게 바로 요한일서예요. 요한일서. 요한일서는 좀 가르치듯이. 왜 그래요? 영지주의가 들어왔다 했잖아요. 이단. 영지주의가 아주 교묘하단 말이에요. 예. 아주 신비주의고 가만히 보면 사람들 다 좋아 보이고 그런데 교만하단 말이에요. 지식으로도 교만하고 윤리로도 교만하고. 그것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다 그러면 순종이 없는 것 같고 아니란 말이에요. 기독교인이. 은혜가 가장 많을 때 순종한단 말이에요. 이걸 신비주의자들은 몰라요. 이걸 영지주의자들은 모른다고요. 이걸 교만한 자들은 몰라요. 그럼 보세요. 육 절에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이게 순종이 나와요. 그래서 아까 모두의 말씀을 드렸듯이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시고 내가 그리스도 안에 살고 그게 그리스도와 연합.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야 그리스도가 산다. 이 말이 결국은 뭐예요? 지금 보혜사 성령이 우리에게 임했으니 이건 이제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우리에게 대언자가 계시니 그 예수 그리스도가 보혜사로 오시고, 예? 근데 그 대언자는 요한 일서 이 장 이 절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화목제물로 주시고, 예? 그래서 그가 죄값을 다 치르고, 그래서 이제는 그 보혜사 성령이 임했으니까 뭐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단 말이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 오 장 후, 오늘 오 절 후반부에 그가 내 안에 사는 줄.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산다는 것은 바로 뭐예요? 그의 사랑이 떨어져서 온전하게 되니. 예.
아, 이 말씀이 얼마나 좋습니까? 사랑이 떨어져서 내 안에서 막 익어간다 이 말이에요. 내 안에서. 어? 내 안에서. 그 익어가는 그 과정에 우리가 살아요. 그 사랑이 익어가는 과정. 그러니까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을 발산하는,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사랑을 발산하는. 제가 계속 그래 설교하지 않습니까? 빛이 임하면 빛을 발산하고, 향이 임하면 향기를 내고, 이게 증인이라 그랬잖아요. 생명을 누리면 생명의 증인, 생활을 누리면 생활의 증인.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랑을 누리면 사랑의 증인인데 바로 뭐예요? 사랑의 증인이 뭘까요? 사랑하는 게 사랑의 증인이죠. 우리가 사랑받은 것을 어떻게 증언합니까? 사랑하는 거죠. 빛을 받은 것을 어떻게 증언합니까? 빛을 발산하는 거죠. 향이 내 안에 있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증언합니까? 향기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거 다 보면요, 전부 은혜란 말이에요. 전부 은혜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행하는 것이 뭐 힘이 들고 이게 아니에요. 누리는 것이란 거예요. 가장 향을 누릴 때 향기가 나는 거고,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가장 달콤함을 누릴 때 달콤함을, 어, 달콤한 향기가 다, 내, 내 몸에서 달콤함이 나올 거 아니에요. 예. 그게 가장 잘 누리는 것이 가장 잘 행하는 것이다. 계속 우리가 나누지 않습니까? 이, 이 귀한 도가 바로 우리 기독교의 진리입니다. 이게 기독교의 기본 진리입니다. 그래서 존재, 예? 그리고 진리, 그리고 사랑, 그리고 오늘 마지막 절에 순종. 이것이 하나요. 끝내는 이 모든 것이 다 뭐다? 은혜다. 예, 은혜다. 그리고 우리는 뭐요? 아까 요한일서 마지막 장에 특별히 그의 뜻대로 구하면 기도, 이것이 말씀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을 충분히 누리는 이런 자리에 우리를 세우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내 안에 그리스도 사시고 그리스도 사랑이 내 안에서 온전하게 되어서 내가 은혜와 진리 가운데서 또 말씀과 율례와 규례라 법도를 행하는 그런 것을 모두 다 누리는 그 은혜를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스스로 안다 하고 내가 아버지여 교만하면 아무것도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내가 아버지여 받은 대로 누리는 대로 그것을 그저 그냥 드러내는 것이 우리 증인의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가 더욱 풍성히 누리게 하시고 구하여 얻게 하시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증인이 되는 삶을 살게 해 주시옵소서. 가장 풍성하게 누림의 증인이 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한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 지켜주시고 특별히 아버지여 또 추위가 강하게 온다는데 건강 지켜주시고 또 가족 간에 또 친지 간에 아버지여 또 만나고 오갈 때 하나님 모든 가정마다 또 아버지여 금속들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를 오늘 주장해 주시고 모든 시간 시간 순서 순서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